자, 지금 시각이 열 시 사십오 분입니다. 코스피는 약간 보합선대에 머물러 있고요. 오늘은 코스닥이 강세현상을 보면서 위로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코스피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금요일날 티비 방송할 때 가구가 어떤 집에 놓여서 자리를 잡으려면 삐그덕 삐그덕 한다는 말씀을 이렇게 드렸어요. 처음으로 보는 삼천삼백 선이잖아요. 그럼 이게 제자리를 잡으려면은 이식 매물이라고 그래요. 팔겠다는 매물을 소화하는 그 과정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얘를 보면요. 여기 보시면 결국은 종합을 가지고 얘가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종합을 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러면 종합을 가지고 돈을 벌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될 것인가 하는 겁니다. 음, 제가 조금 전에도 사실은, 음, 한국경제티비를 틀어놓고 있었는데 어느 젊은, 음, 대표네요. 보니까 젊은, 아, 자본사 대표인데 싶은데 매매 스타일이 저랑 비슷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음. 자, 뭐냐면 작년 삼월 달에 저희가 레버리지를 공략했잖아요. 그죠? 육천사백 원대 공략했어요. 또 우리 제장에서 오늘은, 어, 키맨님 얘기 좀 할까요? 여기서 벌벌 떨렸대잖아요. 근데 칠월 달에, 그죠? 본인 칠월 근무라고 하는데 우리 키맨님이 칠월 달에 레버리지 칠십 퍼센트를 넣었다고 그러잖아요. 누가 돈 벌었을까요? 결국은 종합을 따라 매매하시는 분들이 돈을 버는 거예요. 볼게요. 음, 이렇게 보시면, 아, 그죠? 여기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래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걸 우리가 트레이딩 하라고 그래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 과연 이 육천사백 원대 베팅했던 것을 지금 이만 구천 원까지 갖고 있을 수 있을까요? 절대 못 갖고 있죠. 그러니까 매매는 먼저 두 가지가 있다는 걸 느껴진다. 아, 투자가 있구나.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아, 트레이딩이 있구나. 트레이딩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건 뭐를 익히시면 좋냐면 이거는 파생반에서 이렇게 하루에도. 그죠? 투자는 one way예요. 우리가 투자 매매를 트렌드 팔로잉이라고 그래요. 대표적으로 투자의 대가가 누구냐면 아, 아, 리차드, 아, 아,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누구죠? 아, 터틀 아카데미의 리차드 데니스. 그죠? 어마어마하죠. 그 제자들도 어마어마하죠. 그 제자, 어, 부자들이. 그죠? 그게 뭔데요? 바로 아, 트렌드 팔로잉이에요. 음. 만약 여러분들이, 음, 전체 금, 뭐 나중에 파생이고 뭐고 좀 배워보시겠다. 그때 내가 뭔가 뭐 공부해보다 하신다 그러면은, 음, 누, 뭐를 권해드리고 싶으냐? 트렌드 팔로잉이에요. 터틀 아카데미. 어. 그걸 한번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추세 매매 대가예요.
아, 그 책을 보시면 아, 아, 어떻게 해야 내가 수익을 주는지 그게 나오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에요. 알고 벌어야 이게 내 돈이에요. 내가 매매할 때 알고 매매입니다. 리처드 니스의 Turtle Academy Trend Following. 근데 파, 파생은 만기가 있잖아요. 가지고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걔들은 가지고 넘어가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트렌드 팔로잉으로 넘어갈 때 만기가 없는 거 갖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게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일배수 하시려면요. 공육구오공공 됐죠? 공육구오공공 얘를 하십시오. 공육구오공공 어. 투 타임스는 일이육삼공. 이건 좀 자기가 공부하면 되겠죠? 요건 이제 어, 금융 어, 투자 연구원에서 한 시간 정도 교육이 필요해요. 어우, 어때요? 이게 진짜 돈 버는 길 아닙니까? 이걸 뭐라 한다고요? 트렌드 팔로잉이다라고 합니다. 그럼 소장님, 지금은 어때요? 좀 지금이라도 하고 싶은데, 아, 괜찮죠? 그럴 때 매매하는 방법은요. 여기 녹색을 이렇게 녹, 여기요. 번개를 누르신 다음에 뭐 이미 단골 메뉴죠. 녹턴이요. 이거 같이 공유해요. 투게더 같이 먹고 삽시다. 녹턴, 어, 녹턴, 녹턴. 음, 얘가 밑에서 녹턴. 뭐가 하시면 됩니다. 녹턴. 마이너스 때마다 녹턴, 녹턴, 녹턴. 근데 오늘은 여기보다 어느 쪽이 강하냐면 상대적으로 덜 갔던 코스닥이 강해요. 코스닥은 빨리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어쨌든 이쪽도 아, 계속해서 우리가 노린 거죠. 이삼삼 칠사공. 이쪽도 역시 이렇게 누르시면 녹턴이요. 아, 녹턴이요. 그죠? 얘 녹턴 올라오죠? 쌍마다 얘기할 것도 없는 거고요. 모아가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오늘은 약간 위아래 혼조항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 위아래 혼조항상을 보고 있는 것은 이쪽은 삼천삼백 선을 자리 잡기 위한 이상한 조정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과정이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대신 오늘은 코스닥이 좀 더 강합니다. 음. 요거를 내가 미리 알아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내가 확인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내가 매매할 때 여기 만약에 제가 상대 강도다고 할게요. 상대 강도면은 이제 코스피하고 코스닥을 보는 거야. 그래서 아주 제일 간단한 방법. 초보님들도 그냥 따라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분봉을 삼십 분봉을 캐치하세요.
여기도 삼십 분 이렇게 캐치할게요. 그냥 간편해요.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신호등을 풀어볼게요. 여기요. 여기도 신호등을 풀어볼게요. 그럼 얘를 보면 여기 보시기에도 이쪽이 강하죠. 빨간색이잖아요. 그죠? 여기다가 옆에다가 합격 도장을 찍어 놓으면 매수나라. 지금 제가 이걸 왜 소소하게 얘를 다 건들고 있느냐. 지금 신규 회원님들 교육용 방송, 이건 지금 저희 회원님용 방송이기 때문에 신규 회원님용, 아, 이거 방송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얘는 노란색이니까 아무 표시가 없는 거야. 중립인 거야. 아, 얘는 삼십오 따라가죠. 얘는 중립, 얘는 약간 혼조. 그리고 얘는 지금 아침에 시초가, 시초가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얘를 보시면 아침에 시초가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얘는 지금 아침에 아홉 시 눌러볼게요. 얘는 지금 시가보다는 약간 아랫방향이죠, 아직까지. 얘는요, 어, 시가를 눌러볼게요. 아홉 시 시가보다 위에 있죠. 그러니까 오늘은 에너지가, 아, 이렇게 따진 거야. 이게 여기 모바일에 그대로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모바일에서 보시면 됩니다. 아, 오늘은 코스피 쪽은 조금 조정받는 분위기가 있구나. 야, 오늘은 좀 얘는 조정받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삼천선을 자리매김 하려니까 됐죠? 근데 코삭은, 아, 오늘은 코삭이 상대 강도가 이쪽에 있구나. 어렵지 않으시죠? 예, 내가 알아가는 느낌이고요. 내가 배워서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들은 현재 뭐 위아래 뭐 코삭은 오늘 강하게, 강하니까 얘기할 것도 없는 거고요. 아, 코삭 삼천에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구나. 다만 이제 월 말로 갈수록 조심할 것은 뭐냐면 이제 다음 달 초에 어떻게 움직인가를 보기 위해서 너무 무리하게 매매하면 안 되겠죠. 우리가 무리하게 매매하지 않는다. 그럴 때 이걸 뭐냐면 리미트 공략이다라고 얘기해요. 쫓아가면서 매매하지 않고, 아, 밑에서 공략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제 무게중심 있는 종목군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얘들이 좀 뭐 아이진 같은 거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아, 이렇게요. 일단 어, 얘도 똑같아요. 아까 그는 일봉보다, 일봉에서 시초가보다 위에 있는 거고요. 얘는 월초보다 위에 있는 거죠. 그죠? 아, 월초죠. 월봉을 놓으면 얘 발의 방향이 올라갔다가 누를 때 매수하면 지들이 알아서 올라갑니다. 아이진, 우리도 자주 공략했던 종목군이었었죠. 뭐 다른 것도 이렇게 쭉 보시면 아, 마찬가지 그런 모습에서 문제 좀 많습니다. 아, 까스텔바텍도 월초 위, 얘는 여기 오일선 쌍바닥 진돗개 올리네요. 작은 거 두 개에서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해성 디에스, 요건 우리가 주말에 공략했던 종목이죠. 요건 아주 재밌죠. 왜냐하면 보세요. 얘를 지금 보시면 어때요? 그죠? 얘가 지금 주가 흐름을 보면 강하게 롱으로 갔다가 조정받을 때 베팅하니까 지가 알아서 올라가죠. 그죠? 이게 롱 숏의 원리예요. 그러니까 원리를 알고 매매하는 게 아주 좋다는 거죠. 롱 숏 이렇게요.
이걸 배워두시면 나중에 파생에도 그대로 이용이 됩니다. 이동평균선 보던, 그다음에 코오롱 생명과학, 얘는 조정 줬다가 빵빵 위로 올라가네요. 그죠? 상승선으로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조정받았다가 올라가는 종목군들 이렇게 빵 올라갔다가 조정 주면 또 올라가죠. 롱숏의 원리가 여기도 그대로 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움직임을 보면 뭐 엔케이전자, 이건 우리가 또 세트했던 종목 중 하나였었네요. 아, 이 소부장 종목군들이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섹터 종목군들 조금씩 올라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있는 종목군단들이 하단에서 밑에서부터 조금씩 좀 올라가는 이런 패턴의 모습을 현재 주가가 보여주고 있네요. 다만 오늘 코스피 쪽은 아, 넌 오늘 좀 조정을 받으려고 하는구나. 왜? 먼저 올라가기 때문에요. 뭐 이유는 간단해요. 먼저 주가가 너무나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또 삼천삼백 선하고는 새로운 자리에 들어가니까 아, 너는 자리를 만들기 위한, 그러니까 저항을 지지로 만들기 위한 과정들이 조금씩 나타나는구나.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여기 있는 것처럼요. 아, 주가 올라가다가 조정 줄 때 관심을 갖고 볼만한 좀 볼게요. 만약에 이녹스 같은 거 있잖아요. 얘들은 빵 하고 올라갔죠. 어때요? 괜찮죠? 이런 것들은 조정을 줄 때 하단에서 매입 전략이 괜찮다. 견조하게 조정받는 중이 좋습니다. 음, 나이백 얘도 위로 올라가다가 밑으로 내려가면 저점 매수가 있겠죠. 아, 보합 아래에서 아, 매, 매입 전략 괜찮죠. 선시스템도 장기 왔다 갔다 하죠. 이것도 밑으로 마이너스 때는 매수가 괜찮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보험주들이 강하죠. 아, 보, 보험주나 은행주 이런 종목군단들은 이런 종목군들은 역시 아, 금리 인상 가능성과 맞물려서 더군다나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더욱더 올 연, 연 내에서 이제 뭐 시월, 십일월이 아니라 칠, 팔월까지 당겨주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이 비교적 강합니다. 뭐 남은 종목 올라가는 건 이미 우리가 많이 익숙하게 봤던 종목군이었었죠. 그죠? 현대상도 있고요. 뭐 여기 엑세스바이오도 빵하고 올라갔다 조정 주고 난 다음에 다시 밑에서부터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의 주가의 흐름은 아, 전체적으로 약간 위아래 혼조 양상을 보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설주 현대건설이요. 그죠? 아, 내년에 대선 앞두고 나서 역시 아이진도 여기 있죠. 이거 지난주. 그죠? 이미 나갔던 종이었습니다. 하단에서 아, 여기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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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을 갖고 보는 종목이죠. 삼성공조도 굉장히 강하죠. 그죠? 꾸준하게 올라갔습니다. 밑으로 조정을 줄 때는 역시 매수가 좋습니다. 이럴 때 요런 것도, 선생님, 이런 것들은 그냥 쭉 올라가는 건 베팅 어떻게 합니까? 할 때는 번개 차트를 보시면요. 번개 차트에서 이십이 빨투가 나오든지 녹턴이 나오면 매수 플레이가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빨투, 녹턴, 빨투, 녹턴. 음. 자, 아이진 같은 것도 볼게요. 아이진도 이렇게 눌러보시면요. 주가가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나타나는 그 현상들이 놓여져 있는데요.
밑에서 이렇게 쌍바닥. 그죠? 여기도 이렇게 밑에서부터 얘가 밑에서부터 올라갈 때 이렇게, 이건 뭐 이백사십 정도가 쌍바닥, 더 강한 패턴에 이백사십 쌍바닥이니까, 아, 주가 흐름이. 아, 그래서 내가 매매할 때는 장주에 쏠 때는 녹색 턴, 턴, 녹턴을 주로 보시면 좋겠고요. 높아지죠. 이게 뭡니까? 아, 여기 현대건설, 기계, 그다음에 현대건설, 우리가 주말에 공략했던 종목이네요. 이렇게 N자. 근데 얘가 높아지죠. 저점 매매세가 놓여져 있다. 이렇게 여러분 종목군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장이요, 조금 좀, 예, 코스피가 약간 쉬다 보니까 약간 좀 재미없게 느껴질 수 있는데, 예, 그래도 저점 매매세가 형성되고 있다. 보험주들, 그 다음에 건설 관련된 종목군들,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섹터들, 아이티 소부장 종목군들, 이런 종이 좀 올라가고 있고, 지금 삼천삼백을 먼저 갖다 놨기 때문에 먼저 갖다 놓은 것에 따라서 약간 주가가 위아래 혼조 양상을 보이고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쳤던 종목군들도 꾸준하게 올라와요. 자, 에스케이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올라가죠. 다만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셨을 때 막 위로 쫓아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예, 얘들은 막 위로 올라갈 때 쫓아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모양 줬잖아요. 그럼 이제 쭉쭉 올라가잖아요. 이렇게요. 내려올 때 분할해서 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어떤 것이 탄력도 있게 움직이느냐, 요걸 봐두면 좋은 게 다음에 조정받을 때 그들 종목을 베팅할 수 있다. 자, 어차피 우리가 two years 이후에 주가가 삼천삼백을 찍고 얘는 왔다 갔다 합니다. 요건 왜요? 삼천삼백을 저항이 아니라 지지로 만들기 위한 과정들이 나타나고 있다. 음, 그죠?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약간 숨고르기인데 말 그대로 이건 숨고르기 끝난 것은 아니다 라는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칠월 달에 몰려오는 세 가지 중요한 분들이 있죠. 자, 요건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음, 요 안에 유튜브 안에 보시면 그러한 내용들이 들어옵니다. 자, 요건 제가 유튜브를 잠깐 하나 아, 보도록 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clears throat> 물론 여기 이제 저희가 장중에 하는 거 여기 다 그 말씀을 드리죠. 드리는데 여기다 이렇게 보시면은 음, 그러니까 칠월 달이죠. 칠월. 어, 칠월 달에 우리가 와우넷, 그죠? 와우넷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요 안에 있네. 요 안에 동영상 안으로 가서 보시면 여기 있네요. 아, 칠월부터 세 가지 분수요. 어우, 많이 보셨죠?
예, 많이 보셨죠? 사만 사천 개니까. 아, 제일 많이 보신 것 같으네요. 그리고 요 주변에 뭐 다른 분들도 뭐 다른 분들 것도 같이 보세요. 다른 분들도 뭐 잘 많이 하시니까. 그죠? 자, 이런 것들요. 세 가지, 세 가지 분수령이 다가온다. 어떤 분수령이 다가오느냐. 이런 거 공부하시면 좋겠죠. 요것도 같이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매매할 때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내가 알고 매매하는 거, 요게 정말 중요하다. 아, 알고 매매하자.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 주시겠습니다. 자, 아직도, 아, 저희, 아, 김종철 방송, 아, 구독과 요거, 요거죠. 요쪽에 여기, 음, 구독 요거 알람 안 해놓으셨으면요. 해놓으시면서 보시면, 아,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른 분들 것도 뭐 필요하신 거 여러분 보시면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렇게 눌러 놓으시고요. 여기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면은 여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 됩니다. 이 앞에 장이 어떻게 흘러왔는지 이런 부분이 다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은 약간 주가는 조정받는 구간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서는 삼천삼백을 다지기 위한 과정이다 라는 차원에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알람 해놓으시고요. 다음 시간에 한 시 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